안녕하십니까, 레이크캣입니다. 어, 지난주 추천 세 종목 삼성전자, 네이버, 알테오젠 리뷰해 보겠습니다. 십일월 들어와서 시장이 조금 변했습니다. 에스케이하이닉스, 삼성전자 주도한 구월, 시월에는 코스피 삼백 종목이 상승하면 육백 종목이 하락하였습니다. 그런데 오늘 기준으로 육백삼십삼 종목이 상승하였고 이백육십칠 종목이 하락하였습니다. 즉 정반대의 시장이 된 것인데요. 외국인이 매도하는 분위기가 지속되고 있고 상대적으로 덜 오른 종목이나 지수방어 종목들로 돈이 가고 있습니다. 당분간은 변동성이 심할 수 있으니 원래 사고 싶은 가격보다 좀 더 밑에서 사고 목표가보다 일찍 파는 현명한 트레이딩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어, 첫 번째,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초과 수익 중이었으나 화요일에 오 퍼센트까지, 오 퍼센트까지 수익까지 내, 밀려 내려오는 와중에 칠 퍼센트 정도의 매도해서 어, 모두 칠 퍼센트 달성했고요. 두 번째 종목 네이버 같은 경우는 어, 어, 마찬가지였죠. 월요일에 윗꼬리가 길어지면서 바로 그냥 매도했습니다. 그래서 구 퍼센트 달성했습니다. 초과 수익 달성했고요. 마지막으로 알테오젠은 초과 수익 중 화요일 오후에 주가가 밀려서 십사 퍼센트에 만족하고 매도했습니다. 잘 매도한 것 같아요. 어쨌든 윗꼬리 달고 밀려 내려오는 경우에는 보통은 밑으로 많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, 이런 경우에는 바로바로 매도하는 것도 중요한 전략인 것 같습니다. 지난주에는 굉장히 좋은 실적 발휘했기 때문에 다음 주가 좀 더 기대되고 있습니다. 요즘에 실력이 좀 물이 오르는 것 같죠. 다음 주 추천 종목도 기대하시고 한 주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